경기도민을 위한 경기도민에 의한 리얼 체험, 여행지 추천 배틀 떠나요 경기도 브이알과 함께 가는 곳. 경기도민들을 위해 준비된 우리의 여행지 코디들을 소개합니다. 깨발랄 흥부자 흥팀 여행 코디 개그우먼 김선정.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멋부심이 잘잘 흐르는 멋팀 여행 코디 개그맨 유인석.
흥따라!
멋따라
지금부터 경기도의 다양한 풍경과 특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우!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행지를 추천하기 전에 우리 의뢰인의 사연부터 만나봐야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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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소개해 주세요. 너무 궁금하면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의 의뢰인은 경기도 동탄에 살고 계시는 이시우의 엄마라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금 엉뚱한 아들을 키우고 있는 동탄맘입니다. 저희 아들이 요즘 과거에 꽂혀 있거든요. 책도 원시사회, 인류의 탄생 뭐 이런 것만 보고요. 항상 하는 질문도 원시인들은 어떻게 집을 지었을까? 공룡이 멸종한 이유는 뭘까? 뭐 이런 것들이에요. 심지어 장래희망도 시간여행자래요. 과거에 꽂힌 저희 아이를 위해 마치 그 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난 것처럼 다양한 교육 체험과 볼거리를 즐길 수 있는 경기도의 여행지를 꼭 찾아주세요.
네, 태초의 지구 뭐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은 친구군요. 네, 의뢰인의 아들이 지금 푹 빠져 있는 것은 바로 아주 오래된 과거 시대인데요. 어떻게 흥팀, 멋팀, 우리 팀장분들 우리 의뢰인을 만족시킬 만한 경기도의 여행지 찾아내셨나요?
아우, 당연하지요. 저희가 누굽니까?
이래봬도 경기도 여행지 코디 아니겠습니까?
오, 두 분 다 자신만만하신데요. 그럼 오늘 누구부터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저요!
저요, 저요. 아, 진짜 저요, 저요.
저요! 제가부터
저요, 레이디 퍼스트, 저요, 저요, 저요.
제가부터 레이디 퍼스트 어떻게 할까요? <laughs> 순서는 사실 아무 상관없잖아요. 괜히 흥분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제 권한으로 먼저 멋팀 유인석 씨가 다녀오신 여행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우리 진행자분이 뭘 좀 아십니다. 네, 좋아요.
싸움 선빵이 유리한데.
선빵이라니요.
제가 의뢰인을 위해 다녀온 여행지, 마치 선사시대로 타임슬립을 한 듯한 기분을 몸소 체험해 볼 수 있는 곳, 세계 구석기 시대의 흐름을 바꿔놓은 그 비밀을 간직한 곳, 연천 전곡 선사 유적지입니다.
와, 그 비밀이 무엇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화면으로 직접 만나보시죠.
네, 이곳은 바로 전곡 선사 유적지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선사시대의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거든요. 저도 아직 그 비밀을 모르는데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파헤치러 가보겠습니다. 자, 어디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파헤쳐 봐야 되는데, 뭐야? 무슨 냄새지 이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곡 선사박물관 학예팀장 양상훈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여기는 어쩐 일로 오신 건가요?
예, 오늘 모처럼 이렇게 저희 연천 전곡 선사 유적지를 방문해 주셨으니 제가 재미있는 체험 해보시라고 미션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미션이요?
예, 예.
아, 그러면 전곡 선사 유적지의 이 비밀도 미션을 다 풀면 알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은요. 동아시아에서 최초 발견된 구석기 유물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요. 유적지에서 원시인이 어디에 살았는지 찾아보세요.
여러분, 미션을 풀려면 먼저 이곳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선사시대의 유물이 전시되어 있는 전곡 선사 박물관입니다. 여러분, 지금 안에 들어왔거든요. 같이 가보시죠. 우와, 여기는 선사시대가 아니라 마치 미래의 도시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굉장히 묘한데 어, 신기합니다.
와, 진짜 안에도 우주선 같이 생겼네요. 뭔가 영화 세트장 같은데?
네, 이 전곡 선사박물관은요, 실내 인테리어도 원시 생명체의 곡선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주선 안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뭐야? 어디 간 거예요? 아, 방송 좀 했다는 사람이 카메라 혼자 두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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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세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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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진짜 너무나 대단한 걸 발견해서 그런 겁니다.
우와, 이거 봐야 돼 이거.
보세요, 좀.
우와, 여러분, 이게 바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아시아에서 최초로 발견된 구석기 시대의 유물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라고 하네요.
아, 진짜 그럼 저 유물 이전에는 서양에서만 발견되던 유물이었던 거죠?
그렇죠. 연천 전곡선사 유적지에서 발견이 되면서 한국 구석기 역사가 완전히 다시 쓰여지게 된 겁니다.
우와, 진짜 아니에요? 오, 우와, 진짜 리얼하다. 대박. 안에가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이야, 이게 바로 인류의 진화 과정. 오, 대박! 우와, 엄청 크다. 이거 코끼리 아닙니까? 엄청 커요, 여러분.
오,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오, 무서워.
그게 또 어디예요? 갑자기 분위기가 또 바뀌었네.
뭐지? 선사시대 때 사람들이 벽에 동물을 그린 벽화예요. 이야, 잘 그렸다. 그 시대에 있었던 동물들을 굉장히 세세하게 묘사를 잘 해놨어요.
이거 뭐야? 네안데르탈인의 매장? 오, 무서워. 오, 빨리 가시죠. 오.
박물관 안에 쓰리디 상영관도 마련되어 있어서 온 가족이 재미있게 즐길 거리가 아주 많더라고요.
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까 제가 방금 찍은 사진을 이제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얼굴로 바꿔보겠습니다. 클릭. 아, 좀 블러보는 중입니다. 아, 그렇죠. 내 사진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어, 궁금해. 오, 그, 변환할 종족을 선택해주세요. 저도 맨 위에 있는 푸마이. 오, 오, 변했어, 변했어. <laughs> 우리 사진 저장. 또 다음, 또 얼굴로 변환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종족으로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 이번에 호모 에렉투스. 아이콘 클릭. 오, 오, 또 변했어, 여러분, 변했어. 아, 내가 이 세상 이렇게 얼굴이 됐구나. 사진 저장. 네안데르탈인 아이콘 클릭. 어, 재밌다. 어떻게 변신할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 어, 내 잘생긴 얼굴 네안데르탈인으로 변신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 오, 내 코! 내 뭐야! 내 눈썹! 내 머리 다 어디 갔어? 아, 안 돼, 안 돼. 사진 저장. 마지막입니다. 호모 사피엔스. 어, 그럼 저는 어, 산정동이. 어? 아, 김선정 씨 아닙니까?
자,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모습이 됐을까?
<laughs> 자, 자, 지금 어, 어, 굉장히 심각한데? 자, 여권 발급. 자, 이렇게 아까 찍은 사진들을 모아서 하나의 여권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대요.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습니다. 제 여권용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어, 이게 제 원래 모습이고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 에렉투스, 네안데르탈인, 호모 사피엔스 변신. 어우, 어, 이 중에 한 명은 우리 김선정 씨랑 좀 닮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이제 이걸 가지고 어딜 갈 수 있는 겁니까? 이 여권을 가지고, 아, 여기 여권에다가 여기에 이제 붙여서 구석기 나라로 이제 갈 수 있습니다.
완성. 짜잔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시간의 문을 통과했습니다. 짜자잔. 자, 이 여권만 있으면 구석기 나라로 떠날 수 있습니다. 가시죠.
아, 재밌다. 보통 유물박물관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유리창 안에 있는 전시물을 그냥 바라만 봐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직접 체험하고 내가 가까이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마치 그 시대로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대 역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시라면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이게 뭐예요? 예, 원신 옷이요? 네, 이거 입으라고요, 지금? 아, 또 체험말이라고 또 이걸 또 입으라고 또 주신 건가 보네. 알겠습니다. 원신으로 변신하고 돌아올게요.
근데 유인석 씨가 저 옷이랑 지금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요?
진짜 저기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제가 선사시대인한테 완전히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 자, 그럼 제가 직접 한번 활을 쏴서 저 녀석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잡아보자! 아, 아깝다. 저 녀석을 꼭 잡고 말겠어. 와, 잡았다! 잡았다! 야, 좋아. 오늘 저녁에 아주 푸짐하게 먹겠구만. 야, 야, 자, 야, 좋아, 가자. 에, 맛있겠다. 에, 아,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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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선정, 우가, 우가, 저녁 먹으러 놀러 오라, 우가, 우가. 야, 야! 내가 원신 중에 왕이다! 우가, 우가, 수고했다. 우가, 우가. 야, 아, 맛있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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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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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가, 우가. 아니, 저거는 뭐지? 아니, 아니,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지금 돌도끼를 하늘에 날리고 있습니다.
우와, 돌도끼. 이야, 지금 날리는 게 뭐죠, 이게? 연인가요?
아, 이게 아슐리안 주먹도끼라고요.
네.
우리나라가 미개국가였었는데 이 돌도끼 때문에 유로, 유럽 문화하고 똑같이 문화가 급상승이 된 아주 귀중한 우리 주먹, 주먹도끼입니다, 이게.
아, 이게 그, 그려져 있는 게 주먹도끼죠?
예, 예.
이야, 멋있다.
아슐리안 주먹도끼라고요.
네.
아, 이게 미국의 공군 병사인 그렉 보엔이라고 있는데 그 그렉 보엔 병사가 한탄강에 놀러 왔다가 이 주먹도끼를 발견을 했어요.
아, 그렇군요. 이 주먹도끼 저도 아까 그 박물관에서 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주먹도끼가 지난번 구월 달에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데 실제로는 일본 국가도 이 주먹도끼 때문에 미개 국가로부터의 오명을 벗어나게 된 주인공이죠.
아, 그렇군요. 이 의미 있는 주먹도끼.
네.
그럼 다시 한번 멀리 한번 날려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날아가라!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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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제가 지금부터 주먹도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이 주먹도끼를 가지고 나무도 깎고 집도 만들고 곡물 껍질도 벗기면서 살았던 겁니다. 먹고 살려고. 보니까 인간은 도구를 만드는 동물이다. 이 말이 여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누가 오셨나? 네? <laughs> 아, 여러분, 이 지푸라기 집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던 바로 그런 집이라고 합니다. 겨울용 임시 거주자, 그래서 막집이라고 또 불리기도 한대요. 근데 생각보다 어이, 굉장히 아주 튼튼합니다. 튼튼해요, 튼튼해요. 안도 굉장히 넓고, 아, 이 정도면 한 투룸 나올 것 같은데? 아, 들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삑삑삑삑 또리리. 아, 좋다. 아, 우리 집이다, 우리 집. 우가 우가 우가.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한다. 우가 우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우리 같이 집들이 한번 합시다. <laughs> 아, 좋다. 아, 넓고 좋다. 선사시대로의 시간여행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박물관부터 구석기인들의 생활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선사체험마을까지 최초의 인류가 궁금하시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연천 전곡 선사 유적지로 오세요!
네, 멋팀 여행지 코디 유인석 씨가 의뢰인을 위해 준비한 여행지는 바로 연천 전곡 선사 유적지였습니다.
이야, 전시물부터 체험거리까지 정말 완벽하지 않습니까? 선정 씨, 자신 있습니까? 아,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구석기 축제가 열리는 곳인데 여기를 어떻게 이겨?
아니, 그거는 제가 준비한 여행지까지 보고 판단을 해야죠. 아주 김칫국을 마시시네요.
아우, 맛있다, 김칫국.
어, 가만 좀 계세요, 제발.
네, 두 분 싸우지 좀 마시고요. 그건 여러분이 아니라 의뢰인이 결정하는 거니까요. 저희는 이만 여기서 정리해 볼까요? 선사시대의 꽃은 의뢰인의 아들을 위한 여행지를 찾아라. 오늘은 동아시아 최초로 아슐리안형 주먹도끼가 발견된 역사적인 장소 연천 전곡 선사유적지를 만나봤습니다. 과연 흥팀장 선정 씨가 준비한 과거로의 시간여행지는 어디일지 기대해주세요.